자, 그 다음 팔십오 쪽 십구 다시 사 번. 팔십오 쪽 십구 다시 사 번. 음, 문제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빼기 사 엑스 빼기 팔 에이는 영. 이거의 두 근의 절대값 비가 이 대 일이래. 절대값 비잖아. 절대값. 그러니까 음, 요렇게 둬야 되겠지. 두 근을 어, P라고 둘게. P. 어. 그러면은 이 피랑 P도 이 대 일이고 P는 양수일 때 마이너스 이 피랑 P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 피랑 마이너스 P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. 그 다음 마이너스 이 피 마이너스 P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. P가 양수면은 이거 절대값 다 씌워버리면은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 돼버리잖아. 근데 그 중에서 뭐가 될지 몰라. 그래서 그 다 해봐야 돼. 다 해봐야 돼. 요거라고 생각하고 먼저 접근을 해볼게. 음. 두 근의 합 요거일 때는 삼 피는 어, 삼 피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요것분의 요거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. 그 다음 저희 곱한 거 이 피 제곱은 p는 양수로 생각하고 지금 적응, 가정을 한 거야. 어, 마이너스 팔? 그러면은 이거를 통해서 뭐를 할 수 있어? P 제곱은 마이너스 사. 말이 안 되지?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건 안 되니까 날리고. 요것도 두 근의 곱을 먼저 해보자. 마이너스 이 피 제곱은 마이너스 팔, P 제곱은 사. P는 양수로 잡고 하기로 했지? 어. 그럼 P는 이가 되겠네. 그러면은 P가 이니까 두 근은 마이너스 사하고 이라고 할 수 있겠네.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이는 어, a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. 양변에 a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. 말이 안 되지? 그럼 요것도 안 되는 거네. 요 놈으로 한번 해볼까? 어, 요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거랑 똑같이 나오긴 하겠네. P는 이 나오겠네. 그러면 사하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? 그럼 두 근의 합 이는 a분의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. 그러면은 이 에이는 마이너스 양변이 이로, a로 곱해주면은 플러스 사. 그럼 a는 일 나오네.
그래서 a는 일. 이거 경우에는 하면은 두 근의 곱을 이용할 거야. 이피 제곱은 마이너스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팔, p제곱은 마이너스 사. 말이 안 되지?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니까. 이거 경우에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피 제곱은 마이너스 팔, p제곱은 사, p는 이. P는 양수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한 거야. 왜냐하면은 우리가 절대값을 씌울 거잖아. 절대값을 씌워서 이 대 일이 돼야 되는 거니까 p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생각을 해야 돼. 어, 그거를 나눠놓고 생각을 해야 돼. 어, 절대값 씌우는 거라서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서 생각해서 풀었는 거예요.